아, 나쁘지 않아요.
않다는 거네요.
내년 괜찮아요. 내년에, 아, 좀, 내가 움직일 수 있겠다. 그동안에 좀 힘든 분들은, 왜냐면 정미생이라도 태어난 날이 다르니까 좋은 분도 있으시고, 승승장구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그렇지 못한 분은 분명히 있어요.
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일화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찍을 라인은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는 띠예요.
네. 네네. 네. 네네.
하지만 이 삼재가 다 나쁘진 않을까요?
아유, 그렇지 않아요. 복삼재도 있습니다.
그런가요?
네.
자, 이 띠는 1967년 양띠.
네. 네네. 정미생?
네, 정미생.
네네.
이분들의 2025년 을사년 운기는 참 궁금해집니다.
네. 네네. 아, 궁금하죠?
네네.
이분들은, 이 정미생, 양이 좀 욱하는 성질이 있어요.
네네. 욱하는 양이.
예, 욱하는 성질이고, 자기에 대한 뭐라 그럴까, 자존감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자존감이 높게 해서 열심히 사셨겠죠. 그런 분들이고, 성향이 또 굉장히 따뜻해요, 또. 따뜻하고 좋은 분들이에요.
따뜻하시다.
네.
이 정미생분들이 제 주위에도 제가 아는 사람, 지인분들이 좀 있어요.
네. 예, 예.
계속 힘들다 힘들다 하시거든요.
맞아요. 힘들 수밖에 없었어요. 힘들 수밖에 없었는데 또 삼재까지 오니까 얼마나 걱정이 많았겠어요.
네네.
근데 3년, 우리가 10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게 3년인데 3년을 머물다 가잖아요.
네네. 네.
근데 3년을 머물 때 어떤 띠가 나한테 오느냐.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복삼재냐 악삼재냐. 그러나 그래도 삼재는 무시는 하면 안 됩니다. 어쨌든 간에. 들어올 때 복삼재면 나갈 때는 쉽지 않거든요.
선생님, 이 정미생분들, 물론 삼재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네. 아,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미식주의 문제, 금전, 재물, 사업, 장사, 이런 운기는 어떨까요?
네네. 예, 예. 네네. 내년에 을사년에 치열하게 해야 돼요.
치열하게 살아야 된다.
네, 치열하게 살아야 돼요. 왜냐면 3년을 삼재가 머물다 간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때 내가 3년을, 그러니까 최소한 1, 2년을 열심히 더 치열하게 살아야 돼. 그래야 나갈 때 잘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네네.
어떤 방법으로도 나한테 피해를 주고 갑니다. 그러니까 그걸 슬기롭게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물론 그동안에 힘든 점도 많았지. 이게 이제 50대에서 60대로 넘어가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년의 삶으로 접어들어요. 그래, 청춘은 아니지. 그러나 옛날에 비하면 청춘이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이는 뭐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돌아오는 운기, 나의 운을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삼재라도 금전운이 나쁘진 않다는 거네요.
예. 예. 아, 나쁘지 않아요. 내년 괜찮아요. 내년에, 아, 좀, 내가 움직일 수 있겠다. 그동안에 좀 힘든 분들은, 왜냐면 정미생이라도 태어난 날이 다르니까 좋은 분도 있으시고, 승승장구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그렇지 못한 분은 분명히 있어요.
네네. 네네.
양면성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를 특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보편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 승승장구하는 분들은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아, 승승장구하신 분들은 삼재랑 관계없이?
그럼요. 그렇죠.
아, 승승장구.
근데 이제, 을사년까지도 오히려 나한테 도움을 주니까 삼재는 들어오지만 좀 그렇지 못한 분들은 이 고비를 좀 잘 넘기셔야 되겠지. 예.
아, 그 양면성에는 그런 거네요.
네.
이 삼재가 들어와도 내가 승승장구하신 분들은 승승장구하고,
네. 아, 그럼요. 그게 바로 복삼재라는 거예요.
아, 복삼재.
그렇죠.
정미생분들은 복삼재로 기대를 해봐도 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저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내년은.
이 정미생분들, 복삼재, 그럼 건강 부분도 좋을까요?
네. 네네. 좋죠. 아무래도, 왜냐면은, 합이 들어요. 겨울에, 가을부터 시작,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병오하고 또 잘 맞아요.
네.
왜? 태양이 있어야 되니까.
태양이 있어야 된다.
그렇지. 그래서, 그 정미생하고 병오가 잘 맞기 때문에 들어오는 삼재지만 그래서 제가 복삼재라고 하는 말이, 네. 그리고 이제 생월달이 틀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래서 맞기 때문에 괜찮다. 좀 안심해도 된다.
그러면 안심해도 된다.
네.
그럼 뭐 사기를 당할 일은 없겠네요.
아유, 사기는 자기 할 탓이죠.
네.
그럼 사기를 누가 친다고 오나? 아는 놈이 사기치지 모르는 사람은 사기 안 쳐요.
아, 그렇죠.
그럼요. 내가 항상 단속을 해야지.
그래도 삼재다 보니까 좀 조심은 해야 되겠죠.
조심해야지. 그럼 이 욱하는 성질이 있지만 반면으로 마음이 너무 약해요.
네네.
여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뭐라 그래, 따뜻한 말에 속아 넘어갈 수가 있죠. 내 맘 같은 줄 알고. 그러나 이 세상엔 내 맘 같은 사람 없습니다.
또 경제가 아직까지 회복이 안 되잖아요.
네. 안 됐죠.
근데 이 정미생분들 땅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가, 예, 매매를 하실 분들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재물 목록이 많은 분들은 많으세요. 네네. 네. 올해 이제 그렇게 되면 아홉수잖아요.
네네.
60을 향해서 가고 있고, 삼재 동안에.
네네.
그러니, 이제 이 60대 운은 이제 환갑 운으로 바뀌잖아요.
네네.
그러면 새로운 운기가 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새로운 변화가 나한테 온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근데 그 을사하고 병오가 나한테 오기 때문에 그때 뭔가 승부수를 던져야 됩니다.
아, 승부 던지자.
그렇죠. 놓을 건 놔버리고 내가 잡을 건 잡아야지.
네네.
그럼. 그럴 때는 어떤 조언들이 필요하실 겁니다.
뭐 생년, 생월, 생시가 다 틀리니까, 예, 사주 틀리니까, 자, 이런 조언 필요하신 분들, 을사년 운세가 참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요. 맞습니다. 네.
정미생 분들이.
아, 당연하죠.
너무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점검하셔야 돼요.
또 선생님이 복삼재고, 또 금전도 좋고 하다 보니까 아마 더 궁금해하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맞습니다. 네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천일화 선생님께 상담 부탁드리고요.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정미생 분들한테 좋은 얘기 한마디 해주세요.
네네. 네네. 좋은 얘기? 어떻게 보면 만인의 꽃인 사람일 수도 있어요.
네.
이 말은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살아오신 걸 잘하고 살아오셨다면 내 주변에 좋은 분들이 많으시겠죠.
네.
거기에서 웃음으로 살아갔다면 그분은 분명히 만인의 꽃이에요.
네.
꽃은 꼭 여자를 상징하는 건 아닙니다.
네.
사업이나 직장에서 내가 높은 직에 있을 때 내 밑에 있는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면 만인의 꽃이 분명하죠.
네.
그리고 통수를 하시는 분들, 앞에 서서 뭔가 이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화합이 조금 필요합니다. 화합, 화합.
화합.
그럼요. 너무 이 성향이 두드러지신 분들이고 모든 면에서 잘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내가 놓치고 갈 수도 있어요. 자만감을 가질 수도 있고, 내가 살아온 방식에서 탈피하지 못하고 지금 같을 줄만 알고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러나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이 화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 새로운 운이 도래했고 이 기운이 50에서 60으로 넘어가는데 그 좋은 기운을 내가 만들 때 우선 내 환경부터 좋아져야 되겠죠.
네네.
네, 그래서 화합이 필요하다. 네,
자, 정의세 분들은 화합이 필요하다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그 말 명심하시고, 자, 오늘까지 천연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불꽃 튀어 빛나는 LED 바홀릭 세상의 주인공이야 난 널 nightmare. 경쟁자들 놀라 한 방에 KO. 강렬한 리듬 타고 전진해 go go. 강렬한 비트 위 나의 flow는 flowing. 내 끌어당겨 중력 같은 showing. 눈 깜짝하면 사라져 너의 magic. 시끄러운 함성.